설립자의 비리로 경영 악화가 지속되면서 폐교까지 거론됐던 광양보건대가 최근 큰 고비를 넘겼습니다.
설립자의 부당이득금 중 일부를 돌려받아 교직원들의 밀린 임금을 정산할 수 있게 된 건데요.
광양보건대는 상반기 안에 정산을 마무리하고 대학 정상화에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설립자의 교비 횡령으로 비리사학 꼬리표가 붙은 광양보건대학교. 학생 수는 점점 줄고 교직원들의 임금 체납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지난해 신입생은 33명으로 전체 입학 정원의 7%에 불과했고, 교직원들이 지난 2018년 10월부터 받지 못한 임금은 이자를 포함해 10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처럼 당장 파산 위기에 놓였던 학교가 지난해 하반기 큰 고비를 넘겼습니다. 설립자가 부당하게 취한 이득을 돌려받기 위한 소송에서 2심까지 승소해 일부 금액을 돌려받은 겁니다. 그동안 밀린 교직원 임금도 절반 정도 해결됐습니다. 지난해 9월과 11월 두 차례에 걸쳐 체불금을 지급했고, 퇴직자를 포함한 전체 교직원 50여 명 가운데 15명에게는 밀린 임금이 모두 지급됐습니다. 보건대는 대법원 판결은 남아있지만 나머지 체불금도 조만간 모두 정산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이 올 2월이면 다음 달이면 우리가 만 3년이 됩니다. 다음 달 말이면은 소송이 완료될 걸로 보고, 서남대학교나 저 경기도에 있는 신경대학교로부터 대략 한 180억 정도에 달하는,
광양보건대는 체불금 문제를 해결하는 대로 대학 정상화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새 출발을 알리는 기념식을 시작으로 새로운 운영 주체를 확정짓는 과정과 함께 입시 홍보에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첫째는 입시 홍보죠. 학교의 부정적인 평가가 해소되고 나면 입시 홍보에 전력 투구할 생각입니다. 대학을 정상화시키고 더 좋은 학교로 리모델링도 하고 하는데 투자하면 그래도 작지만 소규모 대학으로, 보건계열 특성화 대학으로 이 지역에서 자리 잡을 수 있게 하는 데는.
광양보건대는 대학이 정상화 단계에 들어서면 폐지된 간호학과를 다시 살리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